요한복음 16장 32절 33절 176페이지입니다. 이건 그냥 이렇게 접어놓고 있으세요. 이거 말고는 뭐 오늘 찾는 말씀은 없으니까. 자, 32, 33 시작. 보라, 너희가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이 말씀은 굉장히 비장한 말씀이죠. 너희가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준다는 건 뭐냐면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 도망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십자가 지러 그 예루살렘 올라가시는 그 대목에서 지금 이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제자들이 뭐 알아듣기 어렵죠 지금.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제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33절에 보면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수치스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너희도 역시 환난을 당한다. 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담대하라. 그리고 너희가 담대한 근거는 뭐냐. 내가 이제 고난을 당할 텐데 나는 이기는 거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래서 오늘 이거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이어서 1번, 2번, 3번이야. 이기는 방식 3번. <clears throat> 그래서 항상 그 승리는 그 환난과 이제 위기를 통과하고 이제 찾아오는 거죠. 십자가가 눈앞에 있는 거잖아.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예수님이 그 누려야 되는 그 모든 그 권세와 그 능력과 뭐 이런 그 마지막에 그가 이제 차지해야 되는 그 모든 신분이 십자가가 아니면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예수님께 해당되는 거지만 대충 또 우리하고도 또 경로가 이게 이제 과정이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 No pain, no gain이잖아. 어? 딱 영어에 있어. No pain, no gain. 어? 네. 무슨 말인지 알지, 건이? 네. <clears throat> 아빠한테 물어봐, 모르면. 예, 그래서 항상 위기는 환난과 위기, 고통을 통과해야 찾아온다. 이게 원칙이에요, 원칙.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러는데 사실은 십자가가 앞에 있으니까 미래형으로 말해야 되는데 이제 과거형으로 말하는 거지. 이거 이제 확신에 가득한 그런 선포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응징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뭐라 그래? 어? 너 이제 죽었어 그러잖아.
응? 넌 죽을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 이제 죽었어. 이렇게 과거형으로 선포하는 거지. 영어도 똑같아. You're dead야. 그렇잖아. 넌 죽었어. 이거잖아. 응? <laughs> 어느 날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본문이 이제 그와 같은 어법이다. 정복자의 승리와 선포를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드러내는 거죠, 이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너희도 역시 고난을 당한다. 이게 피할 수 없다. 근데 내 승리는 곧 누구의 승리야? 너희의 승리다. 이거지. 뭐 감사한 일이죠. 우리의 지금 뭐 살아가면서는 뭐 이꼴 저꼴 다 보고 뭐 이상한 일도 당하고 뭐 고통도 있고 뭐 문제도 있고 다 그렇지만 마지막에는 마침내 승리와 영광이 찾아올 것이다. 이게 우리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도가 그 마지막에 승리하겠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각오는 해야 된다 이거지. 세상에서 받는 대우도 개떡 같을 것이고 뭐 다 그런 거지 뭐. 평탄하고 뭐 박수와 칭찬이 있고 그렇지 않아요. 예수 잘 믿어봐. 세상에서 욕 먹지. 바보 아니야? 뭐 다 이러고. 그렇죠. 뭐 지금은 뭐 이제 권력도 교회를 핍박하는 때이기 때문에 이제 갈수록 더 심해질 거야. 뭐 이제 환난과 이제 온갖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제 대표적인 장면은 2007년에 있었던 그 아프가니스탄 그 사태. 지금도 뭐 아프간이 이제 다시 탈레반한테 넘어가갖고 이제 난리가 났지만 그때 이제 있었던 일이 그거야. 그 여기 있는 그 교회, 어? 그 무슨 교회야? 어? 어? 샘물교회. 그래, 샘물교회. 거기 팀이 가갖고, 어? 그 고 선교사, 그 선교사는 또 못 갔어 그때. 그 팀이 간 거지. 그래갖고 거기서 사람 하나 죽고 그리고 뭐 그냥 막 천신만고 때 돌아왔는데 얼마나 언론하고 뭐 욕을 하고 그렇게 비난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온갖 거짓말을 다 동원해갖고 그래갖고 그냥 뭐 그래갖고 뭐 거의 한국교회 대다수 교단과 그 이 분위기도 다 그 뭐 그렇지 않느냐. 그때부터 이슬람권 선교가 교계에서도 욕을 먹는 그런 게 됐어요. 그래서 뭐 정말 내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일이지. 도대체가 응? 집안에 왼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의 종들이 아니에요. 그게 종교인이거든. 그게 실제로는 위장된 그런 가짜가 교회 안에 잔뜩 들어와 있는 거거든. 더군다나 그게 주류야. <laughs> 그것들이 다 발언권이 있고 그것들이 다 세력을 잡고 그것들이 다 말하고 그것들이 다 판을 잡고 있고 뭐 그런 거지 이게. 그러면서 그때 그 사람들이 했던 정말 이상한 말이 하나 있었는데 왜 그 실정법을 위반해 가면서 선교를 하느냐 이거야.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 실정법을 지키면은 초대교회가 로마에서 부흥할 수 있다 없다?
없잖아. 무슨 실정법 같은 얘기를 해. 그 말이 돼요, 그게? 어? 아니, 이슬람의 실정법? 그럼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는 뭐야, 그럼? 실정법을 그럼 지키면 다 나와 자수해갖고 다 사형장에 가서 끌려가 죽어야 되고 다 수용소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중국 교회는 그럼? 어? 그 다, 아니, 선교가 돼? 아니, 실정법을 지키면 선교 안 되는 나라는 대부분이에요. 필리핀도 안 돼, 사실은. 진짜. 필리핀도 그렇게 뭐 실정법까지 따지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거기도 선교, 거기서는 뭐 물론 분위기 자유로우니까 뭐 고발당하고 그런 일 없지만 실정법을 따지다 보면 거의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거의 다 외국인 집회는. 어떻게 이런 말을 하는지 몰라. 응? 예, 결국 선교하지 말란 소리잖아, 이게. 응? 이게 도대체 하나님 음성이야, 마귀 소리야? 마귀 소리지 이게. 응? 예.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이거 뭐 찾지 맙시다. 우리 다 아는 얘기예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와. 응? 무서운 비유예요. 양은 오른쪽, 응? 염소는 왼쪽. 그 양 보고 뭐라 그래? 내가 갇혀 있고 내가 뭐 어려움 당하고 내가 병들고 뭐 내가 이렇게 네가 나를 돌보고 네가 나에게 어떻게 했고 뭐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그들이 묻잖아. 우리가 주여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응? 저기 그 가장 작은 자 여기 있는 그 아무것도 아닌 그런 네 형제에게 한 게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리고 딱 똑같은 얘기를 염소한테 하잖아. 어? 내가 갇혀 있고 내가 병들었고 내가 이렇게 됐을 때 너희는 전혀 돌보지 않아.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여기 있는 그 누구에게 하지 않은 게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거다. 그 얘기 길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응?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느냐 하면 양이 있고 염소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똑같이 다니고, 아니 교회 다 교회지만 어? 십자가 걸어놓으면 교회인가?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이거지. 어? 양교회가 있고 염소교회가 있다 이거야. 어? 교인도 양 교인이 있고 염소 교인이 있다 이거야. 어? 우리가 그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양하고 염소 비슷하잖아. 울음소리도 비슷해. 에 하고 뭐 우는 것도 비슷하고 등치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비슷하고 비슷해. 예. 근데 염소가 성질이 확실히 더럽긴 하더라고. 양도 뭐 성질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근데 염소는 뭐 들이받고 뭐 그냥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나중에 승리할 것이다. 응? 지금이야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제대로 믿고 성령 충만하다 그러고 뭐 뜨거운 믿음이다 그러면 다 우습게 알고 뭐 온 세상에서 다 구박받고 뭐 그냥 왕따 당하고 뭐 그런 거지만, 그게 지금 뭐 교권자들, 종교인들, 뭐 위정자들, 이 사람들이 뭐 다 언론 뭐 이런 거 다 권력을 통해서 다 핍박하고 뭐 그렇게 하지만 나중에 보자 이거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나중에 보자 그런 사람들은 우스운 사람들이 아니야. 무서운 사람들이지. 우리는 알잖아요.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다 써 있잖아 여기. 네. 그 예수 똑바로 믿어야 됩니다, 진짜. <clears throat> 성경 인물들 다 보세요. 아브라함, 뭐 이삭, 야곱 특히, 그 다음에 무슨 뭐 요셉, 모세, 다윗, 바울, 베드로 다 어떻게 인생이 탄탄대로야? 고난으로 가득 찼어. 고난으로 가득 찼잖아. 우리가 성경에 있는 이 신앙의 선배들이 왜 이렇게 고난을 당했는지, 왜 이렇게 구구절절 써놨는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목적이 있고. 예. 그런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엔 다 어떻게 됐어? 이들이 패배자가 아니잖아요. 이들이 다 승리자야. 이게 다 누구 얘기냐? 저와 여러분 얘기입니다. 이게 혼동하지 마세요. 세상에서는 권력을 갖고 뭐 힘을 갖고 돈을 가져야 승리한다고 다 말을 해. 응? 예. 뭐, 응? 근데 내가 권력 있고 뭐, 응? 돈 있고 뭐, 또 뭐 어떻게 뭐, 예? 뭐 해보겠다 그러고 뭐 나오고 그런 사람들 보면 나 딱 든 생각이, 아, 뭐 저 정신과 진단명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나는 뭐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 예. 뭐 돈 가지면 뭐 이게 최종 뭐 성공이고 승리다. 세상에서 그렇게 보이죠. 근데 그 최종은 아닙니다. 예, 절대 최종이 될 수가 없어. 나도 돈 갖기를 누구보다도 원하는 사람이지만 돈 갖고 할 일이 따로 있는 거예요. 우리는. 돈이 무슨 최종이야. 그까짓 게. 예. 영성뿐만이 아니라 뭐 세상에 있는 뭐 문화나 예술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 얘기는 뭐 그냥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한국 그 미술 역사에서 제일 이제 뭐 제일이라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다 비슷한 시대고 뭐 이런 박수근 여러분 알죠? 이중섭도 알고. <clears throat> 근데 그들이 지금 팔리는 그런 그 가격으로 그 생전에 작품 하나라도 제대로 팔았으면 아마 잘 살았을 거야. <laughs> 근데 그렇게 그냥 비참하게 살고 말이지. 이중섭은 그 행려인들, 행려병자를 수용하는 그런 시립병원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중섭이 죽을 때도 아무도 그가 누군지 몰랐어. 거기 그 병원 관계자들도. 나중에 보니까 이중섭이었던 거지. 비참한 일이지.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박수근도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뭐 평생 뭐 어렵게 살았고 다 그렇지. 그 뭐 한국만 그런 게 아니야. 외국에는 오히려 그 뭐 유트릴로나 위트리오 뭐 이렇게 치면 이제 검색이 되는데 그림이 나와. 그거 보면 그게 이제 그 파리파, <laughs> School of Paris, 파리파야. 그 화파 이름이 모딜리아니가 있어. 그다음에 이 모리스 유트릴로가 있고, 그다음에 수땡이 있고, 그다음에 또 누가 있나? 뭐 약간 뭐 이렇게 있어요. 이게 뭐 사실 이 몇 명이 서로 친한 것도 아닌데, 뭐 주로 이제 파리에 일단 살았고 파리에 그림을 그렸다 그래갖고 뭐 모딜리아니 그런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분류가 됐나 모르겠는데, 이 얘기의 주인공은 유트릴로입니다. 유트릴로는 그림이 좋아. 하얀 건물을 주로 그렸어. 근데 한 5, 6년 그 전성기 때 그린 그림, 진짜 진짜 좋은 그림들이고, 그 뒤에 한 몇천 개를 더 그렸어. 근데 떴어. 그 그림으로. 그래갖고 타락을 했어. 그래갖고 근데 뭐 타락을 했다는 게 사람이 뭐 이상해졌다는 게 아니라 그림을 날림으로 그린 거야, 완전히. 개판 치는 그림을. 그래갖고 자기가 공들여서 그렸던 그 초창기의 그림하고 나중에 날림으로 그린 건 너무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림도 아니야, 그거. <laughs> 자기가 돈에 눈이 뒤집혀갖고 말이지. 살기도 꽤 오래 살았어. 다 일찍 죽었잖아, 가난해갖고. 어? 모딜리안 뭐 30대 초반에 죽은 거 아니야. 이 사람은 70 넘어까지 살고. <laughs> 뭐 괜찮지 뭐. 근데 뭐 그런 건 괜찮은데 그림이 엉망이 됐다는 건 좀 아쉽지. 근데 그런 거는 검색을 해도 안 나옵니다. 유틸로 그림이 나중에 엉망이다 이런 얘기는 안 나와. <laughs> 그게 위키 뭐 이런데 뭐 그게 나오겠어, 그런 얘기까지. 그래서 그 영감이 충만한 음악, 뭐 그림, 뭐 미술, 뭐 이런 거, 문학, 뭐 이런 게 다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이 삶의 어떤 고통을 기반으로 해서 그걸 자양분으로 해서 그 걸작들이 나왔다. 대부분의 경우 그래요. 되게 그래. 그게 돈 맛을 보면 다 배려. <laughs> 뭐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뭐 예수 믿는 사람이 뭐 돈을 거부하고 그럼 또 이상해지는 거지. 우리는 그 고난을 다 받고 고생 있는 대로 하면서 그럼 신앙의 순수를 유지해야 되느냐? 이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크리스찬에게 최후 승리를 주시지만 과정에서도 얼마든지 그 승리와 영광을 베푸신다. 왜냐하면 성도가 당하는 고통이라는 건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목적이 달성되면 하나님이 고통을 철회를 하신다고. 그걸 우리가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첫째는 뭐냐 하면은 은혜를 받든지, 예? 그렇잖아. 고난이 없이는 은혜가 없어. 사실 보면. 다 그 간증 들어봐. 다 간증 보면 100%야, 100%. 다 잘 나갈 때 지가 잘났다고 까불고 그러다 엄지 두드려 맞고 그냥 막 나락을 가, 인생이. 그럼 이제 그때서야 이제 뭐 하나님 찾고 나오고 그러면 이제, 어? 다시. 근데 또 대부분의 경우는 거기서 한 번 더 나락을 가. 또 교만해져 갖고. 그게 대개 그 간증들 내용을 보면 다 천편일률이야. 다 똑같아. 다 그런 거예요. 그게 정해져 있는 거라니까. 예, 사람이 잘 나가면은 교만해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하나님이 그걸 꺾기 위해서면 그 사람을 사랑하시니까 그 사람은 나락으로 보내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게 핵심이지만 뭐 하나님의 관계, 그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화되려면 어차피 사람이 고난을 받아야 돼요.
평탄하고 뭐 이렇게 문제 없을 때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뭐 그렇게 절박하지가 않아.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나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보고 기도 생활하고, 그 사람 정말 대단한 거지. 그 사람은 대단한 거야. 그 사람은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인생에 덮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면제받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걸 알길 바래, 진짜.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이 은혜를 받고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화가 되면, 그럼 이제 그 고난을 철회를 하십니다. 고난의 때를 감하시고 이렇게 하는 것이. <clears throat> 우리가 그런 승리를 체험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본론인데 빨리빨리 얘기해야 되는데 시계가 안 보여. 적당하게 남았네. 첫째 이제 용서예요, 용서. 어떤 사람이 자기 중심인지 하나님 중심인지 알 수 있으려면은 그 사람이 병 났을 때 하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 어떤 사람이 병이 났어. 자기가 되게 아파, 불편하고. 그럴 때 주위 식구들이 있는 대로 다 뽑고 그러면 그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야. <laughs> 네? 근데 이제 신사적인 사람은 자기가 아파 그러면 혼자 알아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가서 물어보지, 너 왜 컨디션이 안 좋냐 그러면 그때서야 이제 뭐 조금 안 좋다 뭐 그렇게 얘기하고, 그게 이제 굉장히 젠틀한 사람들이 이제 그렇지. 근데 이제 아프기만 하면 이제 발광을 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좀 덜 된 사람들이야. 그거는 좀 깨닫기 바래요. <laughs> 엄살에다가 말이지. 그리고 이제 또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모든 게 자기 기분에 달려 있잖아. 자기 기분 나쁘면 다 그냥 그거야. 그래갖고 이제 자기 기분이 좋으면 새가 지저귀잖아. 그러면 새가 노래한다 그러고, 자기 기분 나쁘면 새가 지랄한다 그러고 <laughs> 시끄럽다. 다 그래. <laughs> 다 그런 거야 이게. <clears throat> 자기 감정에 따라서, 자기 상태에 따라서 주변을 대하는 태도가 매일 달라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좀 성숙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른이 되라. 이런 사람한테 밤낮 이제 시험과 고통이 있다면 그게 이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문제예요. 그거 알아야 돼. 그래서 시험 환난이 많은 사람들 보면은 사실은 이유가 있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분별할 필요가 있다. 근데 그건 뭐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지. 뭐 나도 그런데 뭐.
그래서 오늘 그 예수님 상황을 보면 이게 이제 십자가 지러 예루살렘에 가시는 길인데 아까 읽었잖아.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이 배신할 거 알아요, 몰라요? 다 알잖아. 응? 베드로도 도망치고 유다는 아예 배신하고 뭐 다 이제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이야 다 알아요. 우리 같으면 어떡하겠어? 응? 제자들이 뭐 사람으로 보이지도 않겠지, 그지? 응? 근데 예수님 그러지 않잖아. 응? 예수님 그런 분이 아니요. 그래서 응? 응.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하시고. 예. 그래서 예수님이 당하신 그 외로움과 그 배신감 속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승리는 혼자 거두신 거예요. 아무도 그를 도와주시지 않았어. 그래서 온전히 그 양반의 그 대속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누구의 그 아주 비상한 그 도움을 받았다 그러면 구원이 되기 어렵잖아. 혼자 하신 거라 그렇게 된 거예요. 혼자. 응? 그런 거예요. 용서라는 게 원래 하나님 성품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용서가 불가능해. 그래서 용서를 하게 되면 사실 하나님의 뜻이 살아나고, 그리고 인생이 막 살아나고, 그리고 마귀가 무력화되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이 벌어지는데 이게 참 어렵죠, 그게. 요셉의 경우는 이제 가장 큰 상처를 입은 사람이잖아. 자기 형들이 자기를 팔아먹은 거 아니야, 그게. 응? 그 아버지한테 가서 거짓말하고 죽었다 이거지. 예, 그 누구도 요셉만큼 상처를 입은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 상처가 없지. 예. 근데 이제 창세기 45장에 보면은 형들한테 그러잖아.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신 거다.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정말 이게 뭐 보통 사람이 아닌 거지. 다윗은 어때요? 다윗은 자기 목숨을 노리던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려줘. 다 이렇게 용서하는 사람들. 스데반은 어때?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응? 응? 저들이 하는 거 저들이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역사의 어떤 변곡점을 맞을 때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뭐냐, 예수님을 비롯해서 다 용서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사건을 만들고 싶으면 여러분이 용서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뭐 대단한 거지. 스데반의 용서를 통해서 그때 이제 바울이 나타나는 거야. 스데반 돌 맞아 죽을 때 바울이 거기 있었거든, 현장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뭐 너무 이상하거든. 어떻게 사람이 죽는데 저렇게 얼굴이 환하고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죽을 수가 있나? 마음에 그게 있었겠지. 그러니까 이제 다메섹 가다가 하나님 음성 들으니까 이제 대번에 꼬꾸라져 갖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게. 예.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신뢰. 제자들이 배신하고 이제 떠나갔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그들을 믿어주시는 거지. 예.
<clears throat> 세상에 믿을 놈이 어딨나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그건 루저들이 하는 소리야. 응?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 <laughs> 응? 일본말로 해 꼭. 민나 도로보. <laughs> 도로보가 도둑이거든. 나 도둑놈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꼭 일본말로 하더라고. 아, 참네. 응? <clears throat> 성공한 사람, 뜻을 이룬 사람은 이런 말 안 합니다. 예. 패배자들이나 하는 소리지. 베드로가 배신했지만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물어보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사랑한다고 대답을 해. 그러니까 내 양을 먹이라. 거기다 사명을 주시잖아요. 뭐 내가 나를 알잖아. 정말 허물투성이고 문제투성이고 모순덩어리고. 근데 하나님 날 믿어주셨어요. 제 얘기입니다. 목사를 만드시고 지금까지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은혜야. 이게 은혜야. 뭐 딴 게 은혜야? 이게 은혜지. 예? 예. 그래서 그 앞에 보면은 이제 32, 3절 읽었는데, 그지? 그 앞에 26, 7절 보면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렇게 너희들이 하나님께 직접 기도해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중간에 아무도 없어. 마리아도 없고, 예? 성자도 없고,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하고 하나님 사이에 목사가 있습니까? 큰일 납니다. 예. 천주교가 그런 식이잖아. 천주교가. 신부도 끼어 있어. 그다음에 마리아도 또 끼어 있어. 뭐 그러니까 그게 기도 응답 못 받아요. 그렇게 해갖고 뭐라 그러는 거더라. 마리아한테. 뭐 마리아한테 기도를 해, 좌우간. 자기 하나님한테 나가는 게 어려워서 마리아한테 기도를 하면 마리아가 이제 그걸 들고 이제 나를 대변해서 이제 나가. 아니 마리아가 신이냐고. 마리아는 그냥 인간 여자예요. 그게 뭔 그게 시스템이야 그게. 응? 응. 아유 정말 답답하다니까. 응. 마태복음 18장 18절에 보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땅에서 매고 땅에서 푸는 건 누구야? 나야 나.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 맨다. 그건 하나님이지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는 건 누가 매고 푸는 거냐면 내가 하는 거라고. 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우를 하시는 거예요. 뭐 굉장한 거지 이게. 예. 그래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예, 뭐 이 북쪽은 지금 이게 지금 너무 오래됐는데 도대체 좀 좀 언제까지 저렇게 지금 3대 세습이 돼갖고 지금 저 좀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그런 일인데 하나님의 생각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기도해야 됩니다. 독일 통일은 1983년에 시작이 됐어요. 라이프니츠의 니콜라이 교회에서 50명이 기도 시작했어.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마다 6시에 기도를 했는데 89년 초에 100명이 됐어. 그게. 그러다가 89년 10월 2일 날 2만 명이 되고 89년 10월 9일 날 7만 명이 되고 하나님이 갑자기 사람이 모이게 하신 23일 날 36만 명이 되고 30일 날 57만 명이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그 다음 날 장벽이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50명으로 시작된 기도 모임이야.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여러분 중보 기도하려고 모였잖아. 우리가 지금 여기서 뜻을 모아갖고 기도해야 돼요. 어? 첫째, 치료제가 나오도록 기도해. 빨리 이거 사태 끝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회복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예. 예. 큰일 납니다, 지금. 예. 사회주의자들이 권력을 잡으면은 할 일은 그거밖에 없어요. 인권 빙자해갖고 동성애 그거 하고 PC주의 그거 해갖고 나라 다 망가뜨리고 너무 지나치잖아, 사실. 너무 지나치잖아. 예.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핍박하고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속지 말아야 돼요. 이 사상 노름을 하는 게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열매인가? 나쁜 열매잖아. 그럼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 나쁜 열매는 어디에 맺힌다? 좋은 나무? 어? 나쁜 열매는 나쁜 나무의 열매예요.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의 열매고. 그렇잖아. 왜 그걸 인지부조하잖아, 그게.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과거에 있어 본 적이 없는 팬덤 정치를 해. 아이돌이야? 뭐 이상하잖아. 응? 그래서 자꾸 아우, 네. 정신과를 공부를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 어? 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 나쁜 짓을 하잖아. 맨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사람도 뒤로 죽이고 뭐 별의별 짓 다 하거든요. 그래놓고선 응? 예. 그냥 나왔다 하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을 하니까. 응? 거짓의 아비. 처음부터 거짓말장이고. 그게 뭐 누구 얘기야? 그게 마귀 얘기잖아요. 속으면 안 돼요. 빨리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부흥이 일어나야지. 지금 이거 정도로 안 돼요. 지금 대한민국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 지금. 교회 숫자는 꽤 되지만 내가 볼 때는 거의 종교야. 그래서 진짜 믿고 거듭나고 성령 받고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 하면서 인생을 이렇게 가져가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그렇게 진짜 많지 않아. 얼마 안 돼. 이게 다 기도 제목이에요, 아니에요? 이게 다 기도 제목이야. 우리 자신이 똑바로 해야 될 뿐 아니라 한국 교회를 위해서, 민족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사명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어? 기도는 역사를 창조하는 힘이 있어요. 국가 흥망성쇠, 교회 흥망성쇠가 다 우리 기도에 달렸다고. 역사의 주인의식을 갖고 기도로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게 누구의 마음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인데, 다 같이 왕의 마음. 이게 왕의 마음이야. 왜냐하면 왕은 나라가 잘못되는 걸 바라지 않잖아. 백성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강건하길 바라잖아. 이게 왕의 마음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야. 그게 곧 누구의 마음이냐? 그게 내 마음이지, 그게. 응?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용서와 신뢰와 기도, 이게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고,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기는 방식입니다. 이기는 방식이 지난주에 1번이고 지난주에 2번, 오늘이 3번이야. 뭐 전혀 딴 얘기들이야, 사실은 내용은. 이제 기도합시다.